알았지? 봐봐. 자, 밑면은 정사각형이고, 어?
선생님, 이거 영상 찍어주세요.
어, 찍고 있어, 지금. 모두 합동인 건 뭐야? 똑같다는 거잖아. 그치?
네.
사각뿔의 겉넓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넓이 구하면 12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이겠네. 그치?
네.
그러면 몇이야?
48.
48이지, 그치?
네.
이 48 몇 개 있는 거야?
4개.
4개 있는 거지. 48 곱하기 4를 하면 옆넓이가 나오겠네. 그치? 옆넓이. 맞지?
네.
이건 지금 도윤이만 틀렸지? 다른 애들은 맞았지?
네.
이건 밑에 건 몇이야?
64.
64지, 64. 그러면 밑넓이가 64고 옆넓이는 48 곱하기 3 몇이야? 8, 4, 32, 4, 4, 192네? 이거 두 개 더하면 몇이야? 답이
256.
256이지, 256.
네.
이게 답이지. 이건 별로 226 썼잖아, 226.
256이라고 썼는데. 제 마음으로 썼어요.
226. 자, 2번. 오른쪽 그림과 전개도로 만들어진 원뿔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옆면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 얘 구하라는 거지, 얘.
네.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clears throat> 전체 원주가 몇이야? 이거 어디야?
전체 원주는
124쪽이잖아.
124.
갑자기 날라갔어. 어? <laughs> 자, 전체 원주가 6파이지?
네.
그치? 전체가 6파이잖아. 그치? 거기다가 360분의 120을 하면 이걸 구할 수가 있겠지? 답이 2파이가 되겠네. 2파이.
이게 왜 6파이예요?
전체 넓이가 이게 이 길이가 6파이잖아.
뭐가요?
원주.
아, 그렇네.
거기서 3분의 1이니까 2파이지. 그치? 자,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 야, 얘랑 이 길이랑 이 호의 길이가 똑같잖아. 그치?
네.
그럼 이 반지름이 몇이야?
3.
1이지, 1. 3이면 6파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네.
1이어야 2파이가 나오지. 공식이 뭐야? 원주 공식이.
2파이 곱하기 반지름.
그치, 2파이 곱하기 반지름이지. 그러니까 1이지, 그러니까. 자, 마지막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래. 그럼 뭐야, 지금? 이 부채꼴 넓이랑 이 원 넓이 구해서 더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 원 넓이는 몇이야?
1.
1파이지, 1파이. 얘는 부채꼴 넓이는 몇이야?
뭐였죠?
2분의 1 RL이잖아. 2분의 1 RL이니까 3파이가 되겠네.
3파이.
3파이. 그렇지, 3파이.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전체 넓이일 거 아니야.
4파이.
4파이가 되는 거지.
216 나온 아니네.
2파이, 4파이, 이건 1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답이지. 파이 안 붙이면 틀려. 응.
자, 3번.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래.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 그치?
네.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잖아, 그치?
가세요.
그러면 216이 나오겠지?
네.
맞지? 216cm 3승. 자, 잘라낸 삼각뿔의 부피. 이거 구하라는 거지, 이거?
네.
이거 구하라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여기가 지금 6이잖아.
네.
얘도 6이잖아.
네.
그치?
네.
그 삼각형이니까 넓이가 몇이야, 밑면이?
36.
36은 전체 사각형이고 삼각형은 2분의 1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18이지, 18.
18.
그러니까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6 곱하기 2분의 1 한 게 얘가 밑넓이고, 그치?
네.
높이도 6이잖아, 그치?
네.
곱하기 6을 해주는 거지.
네.
그러면은 답이 72니? 아, 3분의 1도 해줘야지. 3분의 1 뿔이니까. 그치? 뿔의 부피니까 3분의 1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진짜.
그러면은 그럼 뭐야? 6, 6에 36이겠지. 그치?
36.
그럼 남은 입체도형 넓이는 어떻게 해야 돼? 파란색에서 빨간색 빼주면 되니까 216 빼기 36 하면 180이 나오는 거지. 맞지?
아니, 근데 저 위에
뭐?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이거는 저번 시간에 연습을 많이 했는데 지금 다 까먹었지? 얘를 한 바퀴 뺑 돌리면 뭐가 나와 일단?
원뿔.
원뿔 나오잖아, 그치? 그 원뿔의 전개도를 그리면 되겠지?
오각형.
원뿔의 전개도.
손가락 뚝배기로
그치? 근데 얘는 원뿔이 아니고 원뿔대가 나오겠지, 원래는. 이렇게 생긴 원뿔대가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치? 얘는 점선이겠지, 점선. 여기는 점점점점이겠지, 원래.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럼 하나씩 구해보자. 뭐, 일단, 부피는 쉽잖아. 부피는 쉬우니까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고, 겉넓이는 얘가 6이지? 얘가 9잖아. 그럼 이 작은 넓이는 36파이가 나올 거고, 큰 넓이는 81파이가 나오지? 맞지?
네.
자, 근데 이제 어려운 게 이제 옆넓이지, 여기 옆넓이. 옆넓이를 구하려면 이 전체 큰 삼각형에서, 큰 부채꼴에서 이 작은 부채꼴을 빼줘, 노란 색깔 부채꼴을 빼줘야겠지? 그치? 넓이 구하려면 여기 이 길이가 필요해. 이 길이, 이 길이. 이 노란 색깔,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몇일까? 응?
네?
이 길이가 몇일까?
오? 예, 길이?
호의 길이 몇일까, 여기? 여기 반지름이 6이잖아.
12.
그치? 12파이지, 12파이. 그치?
네.
그럼 여기는, 여기 몇일까? 여기 길이는?
16.
어?
3, 아니, 네, 아니,
여기는 9잖아, 9.
8.
18.
18파이겠지, 그치? 18파이. 이렇게 준비물을 딱 다 준비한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되지? 준비물이 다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 되지? 그럼 원 넓이 몇이야? 이 노란 색깔 넓이 몇이야? 여기가 길이가 10이고 여기 큰 반지름은 15가 되겠네. 그치?
네.
맞지?
네.
그럼 넓이 공식이 S는 2분의 1 RL이잖아.
1.
그치?
네, 곱하기.
그러면 R이 몇이야, 여기서?
15?
15? 아니지. 이 노란 색깔까지 이만큼만 하는 거잖아. 이만큼만 구할 거야, 이만큼만.
아, 이만큼만.
이만큼만 구하면, 아, 반, 어?
12. 12.
10이지, 10. 반지름 10이잖아, 반지름. 얘가 반지름이지.
네. 10, 12.
얘는 호의 길이고, 그치? 그럼 10 곱하기 12파이를 해주면 되지.
네.
그러면은 60파이가 되겠네, 그치?
네.
두 번째, 빨간색 전체 넓이. 전체 넓이 구하려면 S는 또 2분의 1 R 몇이야? R.
18.
18파이는 호지, 호.
15.
15지, 15, 그치?
네.
그리고 호의 길이는 18파이니까 이걸 구해주면 답이겠지. 135? 135파이가 되겠네, 그치?
네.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뭐야? 이 빨간, 이, 여기 부분이잖아, 여기 부분이. 파란색 부분이잖아, 그치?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간색 전체, 여기 전체 빨간색에서 노란색을 빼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파란색 넓이 몇 나오는 거야? 75파이가 되겠네.
네.
맞지?
겉넓이는 구했었는데요.
돈을 맞았어?
겉넓이.
그럼 70, 아, 36파이랑 81파이랑 75파이 이렇게 3개 더하면 되겠지?
겉넓이만 참 맞아. 겉넓이만. 네.
맞지?
네.
이게 답이야. 3개 더하면. 알았지?
겉넓이만 맞았어.
아, 겉넓이 맞았어? 야, 부피는 더 쉽지.
네.
부피는 어떻게 해야 돼? 부피 공식이 뭐야? 3분의 1 파이 r 제곱이지?
네.
제곱 h 이렇게 되거든?
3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치? 자, 그러면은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빼면 되는 거니까 큰 원뿔은 3분의 1 파이 곱하기 81 곱하기 h가 12가 되겠네, 그치?
네.
그러면 324가 되는 거고, 맞지?
네.
두 번째로 작은 원뿔은 작은 원뿔
324.
324파이 맞잖아.
네, 나왔어요.
네.
324.
그럼 작은 원뿔은 3분의 1 파이 곱하기 36 곱하기 8이겠지? 8. 높이가 8이니까, 그치? 그러면은 96파이니?
네.
96파이. 이거 두 개 빼주면 되지? 324파이랑 96파이 두 개 빼주면 되지?
네.
몇이야, 그럼?
228?
228파이, 그치?
네.
응.